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 하나 들고 왔어요. 지금 이 여름을 가장 뜨겁게 달구고 있는 사람, 이름만 들어도 무대가 떠오르는 사람, 바로 박지현입니다. 아니 진짜 요즘 이 사람 스케줄 보면요, 캘린더가 꽉 찼어요. 근데 그 와중에 무대 하나하나 전력 질주. 얼굴은 더 잘생겨지고 목소리는 더 깊어지고, 이거 완전 무대 괴물이에요. 일단 어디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. 잘 들으세요. 칠월 이십팔일엔 에스비에스 트로트 뮤직 스페셜 무대. 트로트 팬들 다 모이는 날이죠. 이날 놓치면 진짜 일 년 후회가. 칠월 삼십일엔 장흥 물축제. 물도 시원하지만 지현 오빠 목소리는 더 시원하대요. 그리고 바로 다음 날 칠월 삼십일일에는 여수 K메가 아일랜드 축제. 이건 그냥 여름 피날레예요. 그 무대에 박지현, 말 다 했죠. 그리고 여러분, 유월 삼십일에는 디지털 싱글 앨범 녹가요가 나와요. 제목부터 벌써 감성 한가득, 세미 트로트로 한여름 밤 감성 제대로 찔러줄 곡이라고 하더라고요. 심지어 칠월 초나 중순엔 또 신곡 발표 예정. 그니까 지금부터 준비하세요. 귀도 마음도 심장도 다 준비. 박지현, 무대에서는 진심으로 노래하고 무대 밖에서는 진심으로 팬을 아끼는 사람. 그래서 팬들이 더 뜨겁게 응원하는 사람입니다. 여름, 덥고 지치기 쉬운 계절이지만 그 속에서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듣는 순간 힘이 나고 미소가 나는 이름이에요. 여러분은 어떤 무대가 가장 기대되세요? 아니면 어떤 노래가 가장 듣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같이 이야기 나눠봐요. 같이 더 뜨겁고 행복한 여름 만들어봐요.